오십 번 어, 다음 그림과 같이 일 마이너스 사에서 일 마이너스 사에서 곡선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큐알이라고 했다. 그럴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우선은 한 접점을 두 개 다 놓는 게 아니라 한 접점을 t, t제곱 마이너스 일로 두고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자, 미분하면 y prime은 이엑스가 되고 y는 t 대입하면 기울기가 이티 한 점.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자, 이 점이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사를 지나기 때문에 대입을 하면 이티, 그 다음 일 마이너스 t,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는 이티 마이너스 이티 제곱, 그 다음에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 넘기면 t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티, 넘어가 버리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된다. 그러면 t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t 플러스 일이 된다. 그래서 만나는 점은 이 점이 바로 양수니까 삼, 삼 대입하면 팔이 되고, 그 다음에 이 Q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여기는 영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된다. 자, 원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도 되는데, 우리 그거 삼각형의 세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어, 신발끈 공식. 그래서 S는 어떻게 하냐면 이분의 일을 하고 그 다음 절대값 기호를 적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마이너스 일, 영, x좌표를 위에 y좌표를 밑에 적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삼, 팔 적고, 자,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적어줘야 됩니다. 한 번 더. 그래서 영이 포함된 식을 두 번 적어주는 게 편합니다. 계산할 때. 그래서 이분의 일에 자, 이렇게 다 곱해서 더해야 된다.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냥 사, 팔. 그러면 십이가 되고, 이렇게 곱하면 영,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팔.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이 됐다. 그럼 마이너스 이십을 빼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더하기 이십이 된다. 그러면 육이랑 십 더해버리면 답은 십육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어, 삼 번.